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어, 오늘은 그 이베이의 FBA, 이베이발 에프비에이가 아마존 셀러에게 기회가 될지 아니면 그 반대가 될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는 아마존 강사이기도 하지만 이제 지금도 셀링을 하고 있거든요. 뭐 예전보다 많이 줄긴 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양한 이유로 어, 판, 판매 채널을 어, 여러 가지로 이제 다양화, 다변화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리고 또 뭐 홍보 방식이라든지 그냥 단순하게 이제 일반적으로 하는 그 피피씨뿐만 아니라 뭐 에스엔에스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저 구글이나 빙이나 이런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 그 광고도 하셔야 되고, 뭐 다양한 방식으로 그 홍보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요. 상품도 그 아마존에서 매출을 이제 multiplier 하는 방식 중 하나가 그 판매 상품을 여러 가지로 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아무튼 판매 채널, 홍보 방식, 상품 자체를 다양화, 다변화해야지만 이런 요즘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온라인 판매 게임에서 어, 살아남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취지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요. 요즘 이베이에서 새로운 내용이 들려오고 있어서 어, 요거랑 같은 혹은 이제 비슷한 내용이라서 한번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어, 제가 이베이가 아니라 아마존에서 판매하게 된 계기를 꼽자면 그 FBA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베이랑 아마존이랑 둘 다 있었고, 사실 예전에 이베이의 판매 방식, 그 옥션 판매 방식을 그대로 따라해서 아마존이 처음에 진출한 게 있어서 지금도 아마존 옥션이라는 걸로 아무도 모르게 이제 운영되고 있는 사이트가 하나 있는데, 그 이후에는 사실 아마존이 지금 전 미, 전 세계를 거의 뭐 monopoly 형식으로 domination 하고 있는데, 그 전에도 사실 이베이보다 아마존을 꼽게 된, 그러니까 아마존에서 판매하게 된 이유는 사실 FBA 때문이거든요. 그 온라인 판매를 다른 곳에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온라인 쇼핑몰이 성장할 때 사실 가장 힘든 게 배송 부분이에요. 그리고 배송 때문에 따라오는 이제 customer service 부분인데, 대부분 이제 내 주문한 게 제대로 잘 들어갔는지 아니면 내 주문한 게 언제 도착하는지 이런 질문이 제일 많죠. 근데 일단 판매를 하다 보면 제가 백, 하루에 백 개씩 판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든 혼자서 가능해요. 뭐 이렇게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백 개 정도 혹은 뭐 오백 개까지도 친구나 뭐, 뭐 부모님이나 아니면 동생이나 친척이나 불러가지고 억지로 억지로 하루에 오백 개씩은 한, 가능한데, 이게 만약에 뭐 매일 백 개씩 팔리다 갑자기 천 개가 팔리거나 갑자기 하루에 만 개가 팔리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사실 답이 없거든요. 갑자기 그 날만 여러 사람을 갑자기 부르기도 좀 어렵고, 직원을 뽑아서 만 명을 핸들할 수 있게 capa를 만들어 놨는데 다시 그 하루에 백 개 정도 팔리는 걸로 돌아가 버리면 사실 이게 사업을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그래서 그 어느 정도 자동화가 되지 않으면 혹은 뭐 직원들을 가지고 이게 시스템화하지 않으면 이런 숫자는 달성하기 어려운데, 또 자동화를 했는데 마침 그렇게 사업이 줄어들면은 오히려 손해로 다가오는 이런 좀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어렵긴 하지만 이 언제 이렇게 될지, 그러니까 언제 백 개 팔리다가 만 개로 팔릴지 혹은 만 개 팔리다가 백 개로 팔릴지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서 그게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 온라인 판매의 축복이기도 하고 저주이기도 한 것 같은데, 온라인에서 한번 바이럴을 타면 그 효과가 무시무시하거든요. 갑자기 막 팔리고, 그 요즘 티비조선에서 하던 뭐, 뭐 프로그램에서 그 우승하신 분이 그 프로그램에서 몰래 먹다 들킨 그 다이어트 식품이 있거든요. 그것도 뭐 엄청나게 갑자기 팔리기 시작했고, 그다음에 허니버터칩 같은 거 또 많이 팔리기 시작했고, 그다음에 바이럴 때문에 많이 팔리기 시작했고, 뭐 아마존에서는 뭐 호미가 많이 팔린다는 등 애기들 그 업고 다니는 뭐 보자기 같은 게 많이 팔리는, 아무튼 온라인 자체에서 그 바이럴 효과를 타게 되면 순식간에 매출이 늘어나는 게 축복이기도 한데, 직접 뭔가 배송을 보내고 계시면 이게 사실 저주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급작스러운 매출이, 매출 증가에 대응하기가 매우 어렵고, 재고 같은 거는 이제 공장에 돈을 더 주고도 마련할 수 있는데, 배송은 이제 일일이 포장하고 하는 게 손이 너무 많이 가고 사람이 하면 또 오류가 발생하기 쉬워서, 그래서 이제 에프비에이라는 게 생기자마자 이제 거기에 들러붙은 거죠. 이베이에서도 있었으면은 아마 이제 이베이로도 갔겠지만, 어, 그때는 없었어요. 그래서 아마존을 들어간 건데, 이베이에서도 그 하고자 하는 노력은 조금씩 하긴 했거든요. 이 과거에도 이베이에서 아, 이런 게 아마존으로 셀러들을 아마존에서 seller들을 끌어들인 유인이 되니까 우리도 한번 FBA 비슷한 걸 해보자 라고 해서 여러 번 시도를 했는데 잘 안 됐어요. 그래서 그 쓰리피엘이라고 Third Party Logistics라고 하는 서비스들이 이제 생긴 거죠. 이제 아마존 쪽에서 보면은 prepping 하는 것도 사실 살짝 third party logistics라고 보시면 돼요. 그 쓰리피엘 component를 가지고 있는 prepping 업체도 요즘 되게 많고, 아무튼 이베이 쪽은 빠른 배송이나 이제 볼륨, high volume으로 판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쓰리피엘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계세요. 근데 앞으로는 이게 굉장히 많이 달라질 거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엠디 때문에 그런데요. 이엠디는 eBay Managed Delivery 라고 해요. 현재 지금 high volume seller들을 대상으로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full로 rollout을 한다고 하긴 하는데, 일단 뭔지부터 좀 보시죠. 이베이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바로는 이게 end to end라고 해요. End to end. 그러니까 seller에게서 고객에게까지 전달되는 모든 걸 자기네가 핸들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하나 단, 그 다른 점은 에프비에이는 아마존이 fulfillment center랑 distribution center를 소유하고 자기네가 짓고 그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 다 고용을 하는 반면에 이엠디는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런 걸 핸들을 한다고 해요. 물론 이제 파일럿이 끝나면 어느 정도는 자기네가 직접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현재 공식적으로 발표된 내용을 보면 자기네 파트너사를 통해서 한다고 합니다. 근데 뭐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그 아마존이랑 이베이가 이런 에프비에이라고 하는 서비스 때문에 격차가 벌어졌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베이에서 이런 비슷한 서비스를 내놓는 게 아, 다시 이제 이베이가 경쟁에 뛰어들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어, 이베이도 아마 그 사실을 알고 진행을 하는 걸 거고, 다만 이제 그 아까 전에 창고 소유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 파트너십을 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베이 seller가 그 이미 사용하고 있는 이 third party logistics 서비스를 이베이가 bulk로 구매를 해서 단가를 낮춰주는 거 이외에 얼마나 추가적인 서비스가 들어갈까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seller 입장에서는. 근데 고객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아마존에서 그 구매하는 거 대비해서 이베이에서 구매할 때는 이 배송 자체가 어떤 seller한테 구매하면 뭐 열흘 걸리고 어떤 seller한테 구매하면 삼 일 걸리고 이런 약간 좀 들쭉날쭉한 면이 있었으니까 그런 거를 걱정하지 않고 이제 신뢰도 높게 배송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랑, 또 하나는 그 아무래도 그 파트너 업체들이 한 주에 뭐 열 곳 있거나 그러진 않을 테니까 특정 주에 사는 그 고객이 주문을 했을 때 아마존 그 에프비에이처럼 이렇게 묶음으로 배송해 줄 수도 있고 뭐 다양한 혜택이 있겠죠. 그래서 고객 입장에서는 좋겠지만 셀러 입장에서는 저는 큰 메리트는 잘 모르겠다 라는 생각이에요, 사실은. 아무튼 뭐 그렇긴 하지만 그 현재 아마존 셀러들은 이 싱크되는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아마존에 FBA 재고를 집어넣어 놓고 그 재고 숫자를 이베이 그 똑같은 리스팅에다가 업데이트 해주는 싱크 프로그램을 많이 쓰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베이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그 구매를 fulfillment는 에프비에이로 보내가지고 고객들이 구매를 하면 이베이에서 구매했는데 아마존에서 오고 하니까 좀 약간 컴플레인이 가끔씩 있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이런 거를 실제 사용하고 있는 셀러들 입장에서는 굳이 이런 프로그램을 쓸 필요는 없겠죠. 이베이가 그냥 다 해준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어, 어느 정도 혜택이 있겠죠. 그리고 판매 채널 다변화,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베이를 아예 안 하고 계신 분들이 더 많은데, 아예 안 하고 계신 분들 조금이라도 진출하면, 예전에 제가 들었을 때는 거의 한 일 대 칠 정도 예, 비율로 아마존에서 팔리는 게, 그러니까 이베이에서 팔리는 양이 아마존에서 팔리는 거에 일 대 칠 정도 된다고 했으니까 뭐 그 정도면은 칠분의 일이 더 팔리는 거니까 뭐 수고를 할 만도 하죠. 이제 단점을 이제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재고 보관 장소 자체가 좀 단점이 될 거라 생각을 해요. 지금 에프비에이로 보내도 그 미국이 이렇게 있으면 동중서로 나눠서 이 세 곳으로 나눠서 아마존이 보관을 하잖아요. 근데 이베이에도 이렇게 한다 치면 아마 이베이도 동중서로 나눠가지고 세 곳에 나눠서 보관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여섯 군데에다 보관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제가 백 개를 팔았는데 지금은 뭐, 뭐 백이십 개가 팔린다. 그럼 백이십 개를 팔기 위해서 나머지 이십 개를 위해서 세 군데 추가되는 이곳으로 창고로 각각 입고를 시켜야 되니까 이게 좀 단점인 것 같고, 또 하나는 만약에 제가 이게 아마존이고 이게 이베이라고 치면 여기에서 만약에 다 소진이 되면 사실 아마존에서는 얘네를 다시 재분배를 하거든요. 그럴 때 이제 reserved가 걸리면서 판매할 수 있는 재고 확 줄어버려요. 근데 사실 이베이에 있는 걸 일로 이렇게 보내면 정말 좋을 텐데 그럴 수 있는 방법은 없, 없다 이거죠. 만약에 그런 이 서로 재분배가 쉽게 가능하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이베이 창고에 집어넣는 prepping이랑 아마존 창고에 넣는 prepping이랑 아마 다를 거거든요. 아마존에서 에프엔에스케이유를 쓰고 이베이에서 자체 에스케이유를 따로 쓰겠죠. 그래서 좀 재고를 여러 군데 추가로 보관해야 되는 것 자체가 배송료도 그렇고 전 좀 약간 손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무튼 하지만 그래도 그 하이 볼륨으로 판매하시는 분들, 뭐 그게 뭐 마진이 많이 남아서 하이 볼륨이 아니라 판매되는 수량이 엄청나게 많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하셔도 어쨌든 그 주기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넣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큰 그 차이는 못 느끼실 거예요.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은 조금 안, 아쉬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어떻게 될지는 봐야 되지만 지금 파일럿을 하고 있는데 어, 제 개인적인 지인들한테 들리는 얘기는 어, 뭐 나쁘지 않다라는 얘기는 계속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비즈니스 할 때 그 배송 관련해 가지고 계속 쓰리피엘 업체랑 연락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베이가 그걸 알아서 해주니까 그런 문의나 이런 것만 핸들해 주는 것만 봐도 도움이 된다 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다른 분들은 아 이거 처음이어서 더 헷갈리니까 귀찮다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뭐 처음이라 그런 것 같고 앞으로 좀 진행이 되면 어떻게 바뀔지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이게 풀로 전부 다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니까 용기 있는 셀러분들이 먼저 진입을 하셔가지고 아마존 초기에 성장할 때처럼 그때 먼저 진입하시는 분들의 혜택을 분명히 많이 입으실 테니까 어, 좀 많이들 사용을 하셔서 판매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베이의 FBA, 그러니까 이엠디죠. 이엠디가 과연 아마존 셀러, 셀러에게 기회일까 아닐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반반인 것 같아요. 아직 파일럿 초기여서 별다른 피드백이 없어가지고 이렇다 하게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판매량이 늘어난다는 측면에서는 확실히 기회인데 관련 부수적인 이제 추가로 배워야 되는 부분도 있고 재고를 여러 군데 나눠서 넣어야 되는 것도 있고 해서 그런 부분은 확실히 단점입니다. 근데 모든 게 다 이제 진행이 됐을 때 그래도 추가적인 수익이 발생하는 건 분명하니까 어찌 보면 이제 기회 쪽에 더 어, 가깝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베이의 FBA, 어, 이엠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